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적들을 압도할 수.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망설여서는 안 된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우리는 진화한다. 우리는 극복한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난 구원의 길을 찾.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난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힘이 없구나. 혼돈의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알겠다. 이 지역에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혼돈의 시간. 아, 이 조각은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거기에 수 동맹이 혼자 전투에
아주 좋아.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내 직접 파괴하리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있을 것 같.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새로운 시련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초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담대하게 운명을 맞이하라.